너 어제 집에 몇 시에 들어갔어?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 Hi everyone! 안녕하세요. 해니쌤입니다. Go home? Get home? 차이점이 뭘까요? Go, 가다, get, 얻다? 그렇다면 너 집 가면 뭐 해? 라고 물어본다면 자문해봅시다. 뭐 해? 무엇? What do you do? 집 가면, 집 갔을 때 when you 가다, go home 일까요? 사실 우리가 집에 가면이라고 했지만 집에 도착해서 뭘 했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뭐 해? What do you do when you get home? 이 됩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말로는 가다 라고만 하면 된다면 영어로는 다른 단어를 쓴다고? go와 get 언제 쓰이는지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go라고 하면 어디 향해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집에 간다 하면 I 가다, go home 쓰시면 돼요. 원래는 go 뒤에 항상 to가 와요. 어딜 향해서 가기 때문에. 하지만 home만 to가 오지 않아요. 뭔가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그런 장소보다는 그 느낌, 그런 게 home. 그래서 house를 쓰면 to를 씁니다. I go to a house. House라고 하면 그냥 집, 건물 집을 말하는 거고 home은 내가 아늑함을 느끼는 그런 곳, 이런 곳입니다. 그럼 내가 집에 왔다, 집에 갔다 이렇게 됐어요. 집에 이렇게 딱 도착을 한 거죠. 그때는 집을 얻었다 하기 때문에 I get home 이렇게 됩니다. 자, 연습을 하면서 이해를 더 해보도록 합시다. 친구들이랑 술을 먹는데 나만 통금 시간이 있어. 그래서 눈치가 보이죠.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너네 집에 언제 갈 거야? 얘는 몇 시? 집에 언제 갈 거야? 몇 시에 갈 거야? What time will you 가다? Go home. 이렇게 돼요. 집에 이렇게 갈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집에 가서 이제 집에 술을 엄청 먹고 왔어요. 근데 엄마가 야! 너 어제 집에 몇 시에 들어왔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엄마는 궁금한 게 뭐예요? 집에 몇 시에 이렇게 출발했냐가 아니라 몇 시에 도착했냐가 궁금해요. 그러면은 What time did you get home이 되는 거죠. 이렇게 어디 어디로 간다, 가고 있다, 아니면 이렇게 가는 느낌이다 하면 go, 어디 장소를 내가 얻었어, 도착을 했어. 그때는 get을 씁니다. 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집에 가면 샤워를 한다. 나는 샤워를 해. I take a shower. 내가 집에 가면.
근데 어때요? 집에 가는 게 중요해요? 아니면 샤워는 어떻게 해요? 집에 도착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when I get home. I take a shower when I get home. 나는 그녀와 같이 학교에 간다. 학교에 간다. I 가다. Go to school. 그녀와 함께 with her. I go to school with her. 너 여기 어떻게 왔어? 너 여기 어떻게 왔어? 어떻게 왔어? How? 이미 왔어요. 과거죠? Did you get here? How did you get here? Come을 쓸 수도 있어요. 어떻게 왔니? 하지만 도착하는 걸 어떻게 했냐 물어보기 때문에 get을 쓸 수도 있어요. How did you come here? 또는 How did you get here? 너는 보통 회사 몇 시에 가니? 몇 시? 뭐였죠? What time? 보통 do you usually 가니? 두 개가 될 수 있어요. Go to work 쓰면 몇 시에 집에서 출발하냐가 되죠. What time do you usually go to work? 그러면 나가서 이렇게 가는 걸 물어봐요. 너는 회사에 몇 시에 도착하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go가 아니라 get이 되는 거죠. 자, 너 회사 몇 시에 도착하니? 라고 물어보면 What time do you usually get to work? 뭐 회사라고 하지만 영어는 company보다는 일하는 곳이라고 해서 그냥 work라고 더 많이 합니다. 남자친구가 너 집에 어제 몇 시에 갔어? 라고 물어본다면 몇 시 뭐였죠? What time? 가다. 과거니까 Did you get home? Very good. 나 집에 갈 거야! 해봅시다. 나 집에 갈 거야! 도착이 아니라 갈 거야. I will go home. 음, 나 이제 집에 가야겠어. 이렇게 한다면 난 가야 해. I 해야 해. Should 가다. Go home. 그렇게 해서 go는 어디를 이렇게 가는 느낌, get은 도착한 느낌이었어요. 앞으로는 몇 시에 가니, 몇 시에 도착하니 편하게 물어볼 수 있도록 영상 보시면서 공부 많이 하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대답해드릴 수 있어요. 내가 이걸 작문했다, 자랑하고 싶다 하면 저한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어와 여러분의 중매쟁이 해니쌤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많이 해주세요. Bye everyone!